22대 총선 화제 당선인 만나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민주당으로 돌아와 경기 용인정에서 승리한 분이죠. 더불어민주당 이언주 당선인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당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국민의힘 후보를 꺾고 당선의 영광을 안으셨는데요. 4년 만에 다시 국회에 이제 원내 복귀하시게 됐습니다. 좀 소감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 어떠십니까?
아, 이제 4년 동안 제가 쉬었잖아요. 근데 쉬면서 사실 굉장히 많은 생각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야 할 것인지부터 시작해서 정치가 어떻게 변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고민들을 했고, 또 저는 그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그래서 이번에 이제 다시 복귀를 하게 되면 삼선이기도 하고 또 한번 쉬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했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했던 이제 이언주 정치가 어떻게 보면 일기라고 한다면 이제는 좀 더 성숙한, 그러면서도 좀 더 미래지향적인 뭔가 좀 다른 모습 보여야 되겠다 이런 각오를 <laughs> 갖고 있습니다.
네. 이언주 의정활동 2.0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laughs> 네. 네. <laughs> 네.
자, 다시 이제 복당하셔서 출마를 과연 하실지, 어떤 지역구를 나가실지 정해진 게 많이 없는 상태에서 전략공천 용인전에 좀 늦게 되셨잖아요.
전략공천이 아니고 경선했습니다.
아, 경선하셨죠?
네.
그 박성민 전 최고위원과, 그렇죠.
네. 이현욱. 네, 그분들 <laughs> 굳이 언급할 필요까지.
세 분이랑 같이. 아, 그런데 시간이 좀 많이 좀 없으셨기 때문에 좀 힘들거나 좀 촉박하거나 여러 좀 우여곡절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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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떠셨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경선을 하느라고 되게 바빴고, 또 경선이라는 게 어쨌든 제 입장에서는 당에 다시 복귀한 입장이라서 한동안 굉장히 공백이 있었고 그 사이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과연 당의 지지자들이 다시 믿고 지지를 해줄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불안했었죠. 근데 다행히 상당히 압도적으로 지지를 하면서 믿음을 다시 보내줘서 저는 오히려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그때는 아주 긴장된 상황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제 입장에서는 자신감을 회복하는 계기가 되고 또 지지층에게 또 믿음을 다시 준 이런 계기가 됐다.
예.
그리고 오히려 어떤 지역에 연착륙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서 굉장히 그것이 큰 저는 전화위복의 계기가 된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어떻든 근데 이제 정신 차려보니까 본선에서 한 달밖에 없었지 않습니까?
예.
정말 정신없이 지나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그 와중에도 믿고 지지해 주신 용인정의 지역분들, 우리 시민들께 정말 깊이 감사드립니다.
예. 워낙 경쟁력 있는 인물이시기 때문에 전략공천설이 여러 군데 나왔기 때문에 제가 잠시 헷갈렸습니다.
<laughs> 네네네네.
아까 민주당 비례대표를 포함해서 175석, 압도적인 승리를 가져갔잖아요.
네.
21대에 이어서 단독 과반을 또 달성을 했는데 108석의 국민의힘 대통령 탄핵 또 개헌선은 겨우 막아낸 그런 결과를 낳습니다. 총선에 나타난 민심 엄중하다고 보셨습니까? 어떻게 보셨어요?
절묘한 것 같아요. 엄중하면서 절묘하다.
네.
그러니까 엄중한 측면은 뭐냐면 민주당 175석에 그다음에 범야권 192석이잖아요. 그래서 범야권으로 치자면 200석에 조금 못 미치는.
네.
그래서 200석이라는 것은 사실은 국회 정권을 넘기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집행부가 사실상 아무 일도 못하게 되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집행부에 대한 불신임이죠. 행정부에 대한, 대통령에 대한 불신임이 바로 200석이거든요. 그러면 그 대통령에 대한 불신임을 약간 못 미치는. 그래서 불신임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갈 뻔한 굉장히 심각한 상황으로 지금 나온 거죠. 그래서 매우 엄중하지만 또 한편 절묘하게 마지막 기회를 다시 준다. 이런 게 있고, 그다음 야당에 대해서는 그냥 정권을 주진 않겠다. 뭐 이런 게 이제 살짝 있는 거죠. 야당도 어떻게 하는지 본다. 뭐 이런 거. 그래서 절묘하다. 네.
네, 국민들은 참 회초리를 들면서도 절묘한 선택을 하셨는데 당선인께서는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부터 계속 윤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해서 쓴소리 비판을 해오셨는데요. 이번 총선에서 윤석열 정권의 어떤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민심이 무섭게 좀 무거운 비판을 하고 판단을 하셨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응답을 해야 될 텐데 과연 어떻게 하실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어떠십니까? 내일 국무회의에서 뭔가 얘기를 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사실은 당연히 이 정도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대통령에 대한 불신임에 거의 근접한.
준하는, 네.
예. 그러나 이제 살짝 못 미치는.
예.
그래서 마지막 기회를 한 번 더 준다. 뭐 이런 거거든요. 그리고 총선이라는 것은 그냥 단순한 여론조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국민들, 그러니까 유권자라고 우리가 표현하지만 정확하게 얘기하면 민주공화국의 주권자죠. 대한민국의 주인들이에요. 이 대한민국의 주권자들인 국민들께서 헌법적 행위를 하는 것이 총선과 대선과 이런 어떤 큰 선거들이거든요. 전국적 선거요. 그러면 그런 헌법적 행위로서 마지막 기회 경고를 지금 날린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저는 이 상황에서 수임자, 말하자면 고용 피고용인이죠, 대통령은. 우리도 마찬가지고요, 사실은. 그래서 단 어떤 몇 년간의 위임을 받은 자들에 불과한 건데요. 그 위임을 받은 대통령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상황을 매우 엄중하게 받아들이고 대국민 담화나 최소한 어떤 대국민 담화나 기자회견 형식의 아주 심각하고 진지한 얘기를 깊게 해야 된다.
네.
그런데 국무회의에서 지나가는 모두 발언 <laughs> 형식으로 이것은 사실은 그냥 여러 사안 중에 하나를 그냥 대통령이 의사를 표현할 때 간접적으로 국민들한테 들려주는 거잖아요. 사실 국무회의는 자기들끼리 회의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것을 국민들한테 방송을 함으로써 공개를 함으로써 자신의 그 생각을 간접적으로 전달하는 건데 저는 이래서는 안 된다. 직접 전달하셔야 된다. 그 정도 책임이 있어야 되고 여기에 대해서도 최소한 저는 좀 기대했던 게 당장 영수회담 하자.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지금 내각이 이제 총사퇴를 하진 않았단 말이에요. 집단적인 사의를 하긴 했지만 그냥 산발적으로 했잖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냥 그들이 개인적으로 그만둔 것처럼 보이는 그게 아니라 총리 한덕수 총리를 비롯해서 내각이 총사퇴를 하면서 총리와 장관들이 어떤 의사표시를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사과를 정식으로 하고 대통령도 내일 사실 정식으로 사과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게 국민에 대한 이 주권자에 대한 예의라는 측면에서 저는 그 엄중함에 대한 너무나 과소평가하는 거 아닌가, 주권자에 대한 예의가 좀 부족한 거 아닌가 좀 아쉽다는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도 사실상 이 정도 되면 거국 내각에 가까운 개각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한번 보시죠.
예. 네.
뭐 그런데 지금 나오는 언론에 보도되는 비서실장 후보군들을 보면 좀 걱정스럽습니다.
예.
정말 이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이게 마지막 기회를 준 것인데요.
네.
이거 정말 큰일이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